자, 천자문의 백일곱 번째 구절입니다. 백일곱 번째 구절은 여러분들 백여섯 번째 구절에서 잠에 대해서 얘기한 거 기억나나요? 아니, 일만 하고 사냐고. 뭘 해야 돼요? 놀아야죠, 가끔씩. 그것과 관련되는 얘기입니다. 그럼 백일곱 번째 구절은 뭐냐면 현가 주연 접배 그 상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현가 주연이라는 것은 이거는 뭐냐면 줄현자잖아요. 이거는 악기예요, 악기. 그러니까 옛날에 가야금, 거문고 띵띵띵띵 하면서 또 노래하고 노래 막 하는 거죠. 노래 뭐 그냥 뭐 어, 어 하고 시조를 넣을 땐 뭘 하든 간에 그런 거죠. 요즘, 요즘 말하면 연애하는 거, 연, 쉽게 말하면 파티하는 거, 파티. 파티할 때 우리 뭐 실내악도 연주하기도 하고 뭐 기타를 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 술 마시면서 술 주자잖아요. 그죠? 주연이니까 술 마시면서 아니면은 요즘 술 많이 안 먹는 사람도 있으니까 술이 아니면 뭡니까? 다양한 음료수들이 많잖아요. 음료수들이. 그리고 또 요즘 어떤 사람은 샴페인이라든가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뭐 독한 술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그 잔치하는데 다양한 음식들을 갖다 놓을 수도 있죠. 사이다 콜라 같은 걸 갖다 놓고도 좀 연애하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거는 주라는 것은 옛날에는 술이지만 그냥 마시는, 마실 것, 음식 이렇게 하면 돼요. 음식을 차려놓고 쉽게 말해서 악기 연주도 하고 노래도 부르면서 뭡니까? 잔치를 벌리고 있다. 그게 뭐냐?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어떤 일이 끝났으면 회식해야죠. 즐거워야지. 일만 하고 잠만 자고 사는 게 아니지. 자, 그 다음에 접배 그 상은 뭐냐면 요거는 뭐냐? 접배니까 잔을 뭐냐? 부딪히는 거야. 자, 이, 이, 이 잔과 이 잔이 있으면 자, 건배하고 다 이렇게 부딪히는 그게 여기서 말하는 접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상이라는 거, 이거는 요거는 뭐냐면 그 말 그대로 이거는 잔을, 잔을 드는 거예요. 잔 들다. 그래, 잔을 이렇게 부딪혔으면 어떻게, 부딪히고 가만히 있나요? 가만히 있으면 못 먹어. 부딪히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오, 좋아요. 건배하고는 잔을 딱 들어 올려가지고 딱 갖다 마시는 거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글자를 네 글자, 여덟 글자로 시처럼, 식구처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쫙 하다 보니까 이제 악기 연주하고 노래하고 술과 음식을 차려놓고 잔치를 하는데 잔을 부딪히고 또 잔을 들어서 흥을 돋구면서 서로가 서로를 뭡니까? 이해하면서 예의를 갖추어서, 물론 옛날에도 이제 술잔을 어떻게 드느냐. 요즘 여러분들도 그러잖아요. 술 마실 때 잔을 이렇게 들었으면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든가 어, 직장 상사라든가 이렇게 있으면 그냥 뭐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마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고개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아니면 이걸 잔을 가려가지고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죠, 그죠? 아직까지도 이제 그게 좋은 문화인지 나쁜 문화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예의를 차려서 하는데, 여기도 이제 옛날에 주연을 베풀 때 예의가 있겠죠, 그죠? 아, 그런 것들을 갖다가 어, 생활상에서 어떻게 하느냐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